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현재 미국과 중국 간에는 이런 패권 경쟁을 하고 이게 쉽게 끝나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어, 여러분 함께해서 어, 반갑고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나라가 현재 처하고 있는 국제 경제 정세, 더 나아가서 국제 정치 정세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면서 어, 제일 먼저 말씀드렸던 것이 우리나라 경제가 현재 절대 위기의 상태다. 그 왜 절대 위기냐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그동안 어, 시리즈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인구가 급속도로 고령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총 인구 자체가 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나라의 생산 여력을 떨어뜨리고 있고 우리나라의 소비 여력을 떨어뜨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성장 잠재력을 급속히 감소시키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그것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 우리나라가 그동안 어떻게 했어요? 이 정말 우리 미래의 먹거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설비 투자, 그러한 알앤디 투자보다는 거의 건설 투자에 몰빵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경제를 운용해 왔어요. 그렇게 해왔고 또 실제 많은 그 개인, 가계들도 거기에 함께 동참해서 그냥 부동산을 통해서 우리가 그냥 부를 증식하는 것이 최고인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어, 경쟁력을, 자체적인 경쟁력을 또 떨어뜨린 면이 있었다. 더더욱이 우리나라의 정말 미래의 경쟁력은 우리 인간의, 인간의 어떤 창의력을 키우는 그러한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떨어뜨렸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더 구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이러한 부동산 몰빵, 그렇게 함으로 해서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 가계부채의 버블, 이것이 정말 건드리기만 하면 폭 터질 수 있는 그러한 또 시한폭탄과 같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태다. 다 이 내부적인 문제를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과 그리고 또 다음, 어, 계속 연속해서는 이제 외부적인 문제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선 제일 처음은 외부적인 문제 중에서도 좀 약간 거시적이면서도 좀 길게 보는 그러한 거시, 어, 경제적인, 국제경제적인 문제, 국제정치적인 문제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것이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인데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어, 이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경쟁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미국 경제가 현재 처하고 있는 문제, 그리고 또 중국 경제가 처하고 있는 문제, 이러한 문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현재 우리가 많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미국과 중국 간에 무역 전쟁을 한다, 뭐 기술 전쟁을 한다, 더, 더 나아가서 미국과 중국 간의 냉전 상황으로 갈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현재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많은 의견, 어, 나눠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이 사회를 정말 보다 건전하게 만들고 또 우리가 정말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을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미중 패권 경쟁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미 뭐 가장 구체적으로 미중 패권 경쟁이 우리에게 와 닿기 시작한 것은 지난번 이천십칠 년 우리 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부터잖아요. 집권하자마자 뭐 했어요? 바로 어, Make America Great Again 하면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 뭐 이렇게 하면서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중국 때리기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들어오는 상품에 대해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인상하고, 그것 말고도 여러 가지 막 규제를 계속 해 나갈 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정치인으로서는 그동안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러한 거의 상스러운 말까지 막 하면서 중국 때리기에 막 몰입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 이건 뭐 그냥 도널드 트럼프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나 보다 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바이든 행정부 들어와서도 그때보다 못하지 않게 계속 미국과 중국 간에는 치열한 무역 전쟁을 하고 있고, 경제 더 나아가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 있어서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것은 어떤 뭐 민주당 정권이든 아니면 공산당 정권이든 어떤 정파를 떠나서 미국은 본격적으로 중국과 패권 경쟁에 들어가고 있다. 제가 미국의 입장에서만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면 아 이제는 지투라고 말 그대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그러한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미국과 중국인데, 그냥 이제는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그냥 말 듣는 그러한 순한 양이 아니라 나도 내가 할 얘기를 하고 나도 이 세계에서 나름대로 리더 역할을 확실하게 하겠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에서 위대한 중화민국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나라가 정말 치열한 패권 경쟁에 돌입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미국 하면은 우리 독수리고 우리 중국 하면 보통 용을, 어, 보통 생각하는데, 제가 한번 두 나라가 패권 경쟁하는 그러한 상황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 제가 어디서 가져온 게 아니고요. 챗지피티로 제가 그려봤어요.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세상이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다. 저같이 그냥 학교에서 경제학을 가르치고 또 그걸 가지고 연구해온 사람도 이렇게 쉽게 그냥 디지털 기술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해서 그냥 제가 이러한 그래픽도 아주 멋있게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또 이 소위 얘기하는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경쟁하고 관련이 있어서 제가 굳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은 왜 시작하는 거야? 제가 간단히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한번 보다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원인을 알아야지만 앞으로 이게 어떻게 전개될지도 알 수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미중 간에 왜 이러한 패권 경쟁을 하는지 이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전에 제가 간단히 뭐 몇 가지 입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원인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고민해보고 분석해 봐야지만 앞으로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어떻게 전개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이러한 상황을 잘 이용해서 우리가 우리도 나름 강소국으로 이렇게 커나갈 수 있는 그러한 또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이 문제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기업하는 분들도 여기 계실 거고 또 개인 투자자들도 계실 텐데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업을 정말 잘 운영할 수 있을지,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개인 투자자로서 어떻게 여기에서 이러한 상황을 잘 활용할 수 있을지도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할 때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지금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 좀 이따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미국 사회가 정말 심각한 그런 양극화로 그야말로 둘로 쪼개져 있어요. 뭐 이 얘기하면 우리나라도 둘로 쪼개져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 제가 너무 가슴 아픕니다만 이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도 해요. 특히 미국도 아주 심각한 사회 양극화에 지금 빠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안에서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보다는 밖에서 어떤 나름대로 어, 속죄양을 찾는 뭐 그러한 입장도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저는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중국이 드디어 이제 지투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도 스스로 나아가서 어, 난 미국하고 이제는 맘먹어도 되겠어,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한 생각뿐만 아니라 그러한 행동을 국제사회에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중국이 바로 미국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기존 패권국하고 신흥 패권국 간의 어떤 어, 어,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건 뭐 여러분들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중국의 어떤 두려움이다. 도리어 어 이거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봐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 더 드리기 전에 한번 이 그래프를 한번 봐주시죠. 이 차트는 뭐냐면 미국과 중국의 지디피의 추이예요. 언제부터냐면 천구백육십 년부터 가장 최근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자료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칠십팔 년이 언제입니까? 등소평이 당시에 이제 집권을 하면서 드디어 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흑묘 백묘론 해가지고 야 이거 무슨 뭐 검은 고양이면 어땠고 흰 고양이면 어떠냐, 그냥 쥐만 잘 잡으면 되지. 그렇게 하면서 드디어 개혁 개방 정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의 사회주의면서 계획 경제였는데 거기에 사회주의는 계속하되 계획 경제를 시장 경제로 좀 바꾸자. 그래서 시장에서 좀 스스로 이 자원이 배분되도록 하고, 그래서 스스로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그래서 효율성을 더 극대화하자는 것이 한 가지였고, 또 한 가지는 뭐였어요? 개방을 좀 하죠. 개방. 그래서 우리 스스로 갖고 있는 그런 자원과 기술 가지고 하려니까 아무래도 한계가 있으니 외국 자본을 끌어오고 외국에서 기술을 끌어오자, 끌어오자. 그렇게 하면서 뭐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 보자. 그게 바로 핵심이었어요. 그때 미국과 중국의 그 지디피, 경제 규모의 격차는 무려 열한 배였어요. 열한 배. 열한 배 정도였는데요. 이게 이천일 년도에 가면요. 이천일 년도를 제가 굳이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천일 년도에 더블유티오에 가입한 해예요. 중국이 더블유티오 가입한 해가 이천일 년도예요. 자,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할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미국이 도와줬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이 만약에 반대했으면 되지도 않았고요. 미국은 적극적으로 중국을 더블유티오에 가입시키면, 아, 여태까지 그냥 뭐 사회주의 계획경제에서 사회주의, 어, 시장경제를 바꾸고 그러면서 개혁 개방을 하긴 했는데 보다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해주게 되면 그러면 소득 수준도 높아지고 또 이 시장경제, 민주주의의 맛도 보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 동화되어 가지고 아, 기존의 그런 독재적인 그런 어떤 사회주의, 그런 권위주의 체제를 무너뜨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고 도리어 어떻게 됐습니까? 시진핑 정부가 등장하면서 시진핑이 이천십이 년 집권을 하게 되잖아요. 집권을 하게 되면서 도리어 더 강한 사회주의를 만들려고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또 그동안 우리 그 미국이 벌려주었던 그러한 어떤 세계화의 장, 전 세계에서 자유롭게 중국이 움직일 수 있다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어, 시장, 자유시장을 만끽하면서 중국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성장하게 되면서 가장 최근 이천이십이 년에 오게 되면요, 이 미국과 중국 간의 그 지디피 격차가 일 점 사 배로 줄어듭니다. 무슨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처음, 어, 천구백칠십팔 년 개혁개방을 시작할 때에는 열한 배 격차가 이제 일 점 칠, 일 점 사 배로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이걸 다시 얘기하면 미국의 경제 규모에 비해서 중국의 경제 규모가 한 칠십 퍼센트까지 따라잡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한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아, 이 지디피 규모로 볼 때 이제는 미국을 추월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예상을 뭐 많이 지금 하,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 뭐 경제학자들도 하고 여러 투자 전문기관도 하고 이렇게 되니까 이거, 어, 이 문제잖아? 이런 생각을 당연히 미국 입장에서 할 수 있었고 중국 입장에서는 거꾸로 아, 이제는 곧 미국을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우리도 큰 소리 칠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했고요. 더군다나 우리가 보통 구매력 평가 지디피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우리가 시장에서 우리가 거래하는 일반적인 상품 서비스의 시장 가치의 총합을 따진 거고요. 그게 아니라 그 나라의 물가 수준을 생각하면 실질적인 중국의 어떤 가계의 구매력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러한 경제 규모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구매력, 그 나라의 물가를, 어, 감안한 그러한, 어, 경제 규모를 우리의 구매력 평가 지디피 또는 피피피 지디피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걸 기준으로 하면 이미 이천십육 년에 드디어 미국과 중국이 같은 정도 수준이 되고 그 이후에 중국이 훨씬 더 규모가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되면 중국이 미국보다 도리어 한 일 점 한 이, 삼 배? 이 정도 더 규모가 더 커지게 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이건 이미 중국 입장에서 생각하면 내가 미국을 추월했네. 또 중국 입장, 미국 입장에서 생각해도 어, 내가 드디어 추월당했네. 이거 큰일 났다. 이걸 계속 두고 볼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첫 번째, 미국과 중국 간에 피할 수 없는 패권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투키디데스 함정에 빠졌다. 이게 뭐냐면 투키디데스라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그리스 역사학자잖아요. 그 유명한 그리스 역사학자가 그때 쓴 책이 하나 있는데 그 당시에 쓴 책이 바로 뭐냐면 스파르타하고 아테네 간의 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예요. 이 전쟁사. 그 전쟁사 내용이 뭐냐면 이 기존의 패권국가인 이 그 스파르타에 도전하는 아테네, 이 두 패권 국가 간의 그 어떤 전쟁사를 썼는데 그 뒤에도 보니까 이런 비슷한 상황이 계속 벌어지더라는 거죠. 기존 패권국이 있는데 새로운 패권국이 등장하면 꼭 전쟁을 크게 하더라. 그래서 전 그 그리스 그 이후의 모든 걸 다 따져보지 않고 지난 오백 년간의 그러한 어, 어떤 신흥국과 기존 패권국 간의, 신흥 패권국과 기존 패권국 간의 그런 어떤 전쟁사를 연구한 그러한 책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하버드 대학 정치학자인 그레이엄 앨리슨의 어, Destined for War, 다시 말해서 예정된 전쟁이라는 책인데요. 그게 바로 미국과 중국 간에는 이 예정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난 오백여 년 동안 계속 그런 유사한 사례를 봤더니 기존 패권국하고 신흥국 간에 이 그 패권 경쟁이 있었는데 무려 열여섯 번 중에 열두 번이 실질적인 전쟁을 크게 하더라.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런 전쟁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전쟁을 피할 수 있지? 이러한 연구를 한 그러한 책이에요. 우리나라도 번역되어 있는 책인데요. 어, 여러분도 한, 안 읽어보셨으면 한번 읽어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한 가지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미국의 사회가 이 내부적으로 보면 완전히 양분화된 거예요. 양극화가 돼버렸어요. 우리나라도 뭐 그렇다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왜 그렇게 되었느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선 뭐 정치적인 측면도 지금 완전히 뭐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거의 상대를 이게 그냥 동반자가 아니라 완전 적으로 생각하고 처단해야 되고 죽여야 되는, 그야말로 적대국을 상대하는 것처럼 해버리잖아요. 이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이 사회가 그리고 경제가 또 그렇게 갈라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또 정치 지도자가 나와서 이렇게 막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그 원인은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는 기술이 급격하게 변화되면서 그 기술에 빨리 적응하고 더 나아가서 기술을 선도하는 사람들이 엄청난 부와 그리고 권력을 향유하는데, 도리어 거기에 뒤처진 그러한 사람들은 그런 부도 얻지 못하고 권력으로서도 소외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을 대변해야 될 만한 그러한 새로운 정치 지도자를 찾게 되는 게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게 바로 현재 미국의 상황이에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세계화예요. 세계화. 이거 미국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해보면 그 뭐 더블유티오 출범하는 것도 사실은 뭐 천구백오십팔 년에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가트가 등장했고, 그 가트가 이제 변화한 것이 이제 더블유티오, 어, 구십사 년에 어, 더블유티오가 출범했고, 그러함으로 해서 전 세계가 이제 상품뿐만 아니라 서비스까지 완전한 자유무역을 하게 되었고, 더군다나 이천일 년에 되면 바로, 어, 중국이 더블유티오 가입도 하게 되고, 또 더욱 전에 구십일 년쯤 되면 구소련이 무너지고, 그래서 구사회주의권도 전 세계의 하나의 시장에 다 편입이 되면서 전 세계가 그야말로 세계가 하나의 시장이 되었고, globalization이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가 이제 무역도 하고 투자도 하고 사람도 이동하고 뭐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되면서 가장 큰 이득을 얻은 나라가 하나는 중국이고 하나는 미국이에요. 미국도 그렇게 하면서 그 나라가 갖고 있던 최첨단 기술을 이용한 그러한 분야에서 또 소위 얘기하는 금융 분야에서 전 세계를 지배하고 그러면서 엄청난 부를 또 일굴 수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하면서 그러한 비교 우위가 아니라 비교 열위에 있는 분야들, 전통적인 소위 얘기하는 노동 집약적인 그러한 산업에 어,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 또 그런 지역들, 그러한 기업들은 당연히 상대적으로 그 나, 나, 소위 낙오할 수밖에 없는 거죠. 소위 Rust Belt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중국, 미국의 동북부에 그러한 Rust Belt에서 정말 엄청난 지지를 받아가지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이 사회가 양극화됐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힘을 받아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양극화 때문에 집권한 그런 도널, 도널드 트럼프는 어떻게 하겠어요? 기술 변화, 기술의 진보를 막을 수 있나요? 그건 그 나라 계속 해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것보다는 외국에 비난을 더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가 한 일이 뭐예요? 어? 이거 뭐야? 우리는 앞으로 당장이 뭐 그때 티피피 이것도 탈퇴할 거야. 왜 티피피를 하면서 왜 더 무역자를 더 하는 거야? 어, 멕시코? 멕시코로부터 들어가는, 들어오는 그런 무역뿐만 아니라 노동자, 불법 노동력을, 불법 이민자도 내가 차단할 거야. 또 뿐만 아니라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그러한 상품 너무 싸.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그 미국의 산업, 소위 얘기하는 쇠퇴하는 산업에 종사한 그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막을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사실은 무역전쟁을 벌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사실 그중에 핵심, 바로 중국에게 이제 화살을 돌리면서 그러한 소위 얘기하는 패권 경쟁이 시작됐다는 거고요. 또 중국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중국은 사실 어 이천십이 년에 이제 시진핑이 이제 집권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내세운 소위 그 비전이 바로 뭐냐면 중국몽이잖아요. 중국몽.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하겠다. 이거 뭐예요? 중국이 현재 십사억 인구인데 거기에 뭐 한족도 있고 소수민족이 있는데 모두 다 포함하겠다. 또 뿐만 아니라 홍콩, 더 나아가서 대만까지도 하나로 국가적인 통합을 이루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천사십구 년까지 정말 부강한 사회주의 국가, 사회적인 사회주의 현대화 국가를 만들겠다. 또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이천이십 년 이미 지났습니다만, 어, 중간까지는 중산층 사회를 만들겠다. 뭐 이렇게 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 강력한 군대를 만들겠다. 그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초강대국을 만들겠다. 그렇게 해서 미국이 주도하는 팍스 아메리카나를 넘어서 팍스 시니카, 시니카가 이 중국이잖아요. 팍스 시니카를 만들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니까 당연히 이 미국과 중국 간에는 패권 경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또 재밌는 책을 제가 하나 봤는데요. 이게 뭐냐면 마이클 베클리와 할 브랜스라고 하는 국제관계학 교수가 쓴 책인데요. 중국은 어떻게 실패하는가, 뭐 이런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번역되어 나왔는데 책 제목은 뭐냐면 Danger Zone이에요. Danger Zone. 이게 뭐냐면 결국은 앞으로 한 십 년 동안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다. 누구에게? 중국에게. 왜냐면 중국은 이미 제가 뭐 지난번에 잠깐 언급했고 앞으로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리나라와 상당히 비슷하게 인구 고령화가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되어 있고, 그래서 이미 이천십 년, 십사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에는 생산 연령 인구, 젊은 층 인구가 막 줄어들고 있어요, 상대적으로. 더 나아가서 총인구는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중국이 미국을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아까 제가 그래프를 보여드렸잖아요. 어, 소위 얘기하는 경제 규모를 뭐, 어, 그냥 시장 가치로도 봤고 피피피 기준, 소위 얘기하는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봤는데 굉장히 따라잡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제는 거의 끝에 왔다. 그래서 피크 차이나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것을 외국에서도 그렇게 전문가들이 얘기하지만 내부적으로도 아, 불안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아니면 이 중국몽을 이룰 수가 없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아니면 대만, 타이완을 점령하지 않으면 안 된다. 더 나아가서 지금 아니면 중국이 더 적극적으로 뭐 새로운 그 무엇을 계속 벌려나갈, 지금 아니면 안 된다. 그래서 불안감에 따른 어떤 중국의 도발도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다. 그럼 이 중에 어떤 게 그럼 어 정말 우리가 볼 때 진정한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의 원인일까요? 당연히 모두 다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두 나라가 이제 경제 규모가 기존의 패권국이 있고 그리고 새로운 패권국이 있는데, 기존의 패권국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내가 그동안 일극체제로 전 세계 나름대로 경제를 주도하고 문화를 주도하고 사회를 주도하고 정치를 주도하고 군사를 주도했는데 새로운 도전국이 등장한다면 엄청난 나의 기존 이익을 뺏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좌시할 수 없다는 거고, 또 내부적으로는 보면은 사회 양극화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계속 시장 개방하고 중국한테 그냥 오냐오냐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중국 입장에서 생각하면 내가 이만큼 커졌으니까 내가 충분히 내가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아? 이런 생각도 있고, 또 근데 이제 막 인구 고령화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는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 그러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된다. 또 이런 생각도 하지 않을까. 그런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현재 미국과 중국 간에는 이런 패권 경쟁을 하고 이게 쉽게 끝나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그럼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